어, 아, 유명한 어, 백화점의 왕 존 워너메이커는 말하기를 어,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말보다는 한 가지 믿음과 신앙으로 실천하는 것이 더 큰 감화력과 감동과 희망을 준다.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아, 인간의 말은 실천하지 않으면 공수표가 됩니다. 아, 미국에는 그 흑인들의 그 체크, 흑인들의 발행하는 체크는 black check, bounce check라고 그러는데 공수표가 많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흑인들의 체크는 잘 받지를 않은 건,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말은 행동과 실천으로 옮겨졌을 때에 말로서의 가치가 있고 말로서의 존엄성이 있고 말로서의 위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무 잎이 많은 나무일수록 바람 불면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는 것처럼 말 많은 사람치고 실속 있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말이 많고 실속이 없는 사람을 가리켜서 허풍장이, 뽕장이, 그 다음에 물거품 같은 사람이라 하고 합니다. 아, 삶을 신앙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자기 개발의 전문가이자 동기부여 학자인 데일 카네기는 말하기를 실천과 행동은 말보다 더 강하고 위력이 있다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유명한 경제학 교수 러스킨이라는 사람이에요. 러스킨은 그는 학문은 학문은 실천할 때 그 학문의 가치가 살아난다. 학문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건 죽은 학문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마치 그래서 어, 그는 오늘 봉독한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는 말씀처럼 오늘 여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동일하고 생각합니다.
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로서 있던 러스킨은 강의를 하기 위해서 학교로 출근하는 동안에 비가 막 쏟아집니다. 길이 울퉁불퉁합니다. 옷이 다 젖어가지고 어쨌간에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래도 이런 몸을 가지고 어떻게 강의를 할까 하고 강의실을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강의 시작하기 전에 학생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 말을 어, 말하기를 아, 학생들에게 에, 여러분은 왜 경제학을 배웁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때 학생이 하나가 손을 번쩍 들면서 어, 말하기를 어, 러스킨 교수님의 가르침대로 어, 경제는 내 자신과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유익을 주고 도움을 주기 위해서 추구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나는 유익을 주기 위해서 배웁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러스킨 교수는 그래서 지금 제가 보다시피 이게 비를 맞았고 길이 울퉁불퉁해서 옷이 다 버렸는데, 근데 자 아마 이 길을 고쳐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면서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나가서 이 길을 고칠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러스킨 교수의 학생들에게 이 말에 떨어지자마자 학생들 대다수가 나가서 길을 고쳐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학생들은 그, 그대로 그 말에 떨어지자마자 비를 맞으면서 밖에 나가서 어, 학교로 오는 울퉁불퉁한 길을 어, 고쳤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 일이 있은 후에 옥스퍼드 대학에서는 학문이란 반드시 실천되어야 한다는 러스킨의 가르침을 받아들여서 그 길을 러스킨 로드, 러스킨 길이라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 학생들은 모두 다 수재들입니다. 수재들 내놓으라 하는 학생들이. 그런데 러스킨 말대로 어, 억수같이 오는 그 비를 맞으면서도 나가서 어, 실천에 옮기는 그런 마음으로 길을 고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인생은 어, 우리가 실천에 옮기면서 어, 인생을 살아갈 때 거기서 보람과 기쁨이 멈추게 됩니다. 어, 사랑하는 어, 여러분, 어, 여러분들 인생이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우리가 말로만 어, 살아가면 안 됩니다. 실천에 옮길 때에 절망에 있던 사람을 희망으로 옮겨놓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고 희망이 없는 사람을 희망을 줄 수 있고 실천에 옮길 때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칠십 년도에, 네, 죄송합니다. 오십 년도에, 오십 년도에 그때 큰 주류회사가 하나 있었어요. 회사가 있었는데 주류회사, 그 주류회사 사장이 이제 자녀를 낳는데 앞을 못 보는 딸을 낳습니다. 그래서 그 집안에 그 망신이다. 또 그 집안에 이건, 이건, 이건 벌 받았다. 그래가지고 두 살 애기 된, 누구를 된 애기를 이제, 어, 신앙이 좋은 권사님께 줬습니다. 그리고 매월 얼마의 생활비를 도와줬습니다. 이 권사님은 그를 받아가지고, 어, 자기 호적에 올리고 장신대 최씨로 고쳐가지고 충성을 다해서 자기 아들이 둘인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잘 가르쳤어요. 잘 가르쳐가지고 신앙을 넣어가지고 지금 권사님은 구십칠 세가 됐고 그 딸은 육십 세가 됐는데 길러서 교회에 반주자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버림받을 수 있는 사람을 쓸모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권사님의 희생적인 그 신앙이 그를 그렇게 새롭게 만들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서울 목정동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면 거기에 신광교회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김영백이라는 집사님이 계신데, 그런 평생을 환경미화 뭐예요? 청소부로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이렇게 인생을 살다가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했을까?
그러다가 어느 날 그는 강단 앞에 가서 기도를 했답니다. 내가 뭐를 해야, 어떤 일을 해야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안 못 보는 이들을 위해서 희생하라. 안 못 보는 이들의 빛을 비춰주라. 그 음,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그는 이제 새벽 세 시에 나가서 또 자기 맡은 구역에 청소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는 이제 어 점심 겸 아침을 한 열한 시 잡수고는 골목골목 다니면서 폐품을 주워 모으는 거예요. 주워 모아가지고 말이죠, 세 사람분의 개할수에 모여지면 꼭 기도를 받고 어서 바치고 갔습니다. 그 얘기를 삼십 년 가까이 했어요. 삼백여 명에게 빛을 찾아주는 그런 훌륭한 일을 그걸 몸소 실천함으로써 그는 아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많은 자에게 빛을 찾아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실천에 옮기는 신앙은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저는 어, 열 살에 육이오 나가지고 열 살에 우리 저는 어, 전쟁 고아됐습니다. 열 살에 저는 또 폭탄으로 이런 실명을 했습니다. 그건 참 절망이죠. 그야말로 저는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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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하늘을 쳐다봐도 땅을 쳐다봐도 정말 절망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다행히도 감사한 게 저희 집은 대대로 불교 가정인데 혼합종교를 믿는 가정인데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교회를 처음 나가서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실명하고 고아돼가지고 갈 데가 없어서 시골에서 농사를 많이 짓는 우리 고모집을 찾아갔습니다. 어렵게 찾아갔습니다. 마찬가지로 거기도 부자예요. 소를 두세 마리 부리고 그다음에 모슴도 두고 쌀을 이백 가마 하는 그런, 그런 집인데 하여튼 부자예요. 그런데 시각장애인이 집에 있으면 재수없고 남 부끄럽고 벌받다 그러고 변열이 안 된다. 빨리 나가 죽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얼마 동안 그 집에 있는데 얼마나 학대가 심한지요. 그 시골에서 말이죠. 이 아카시아 나무 그걸 이제 그 때리는 이걸 등을 막 때려가지고 그냥 이 등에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요. 제 등에는 지금 육십 군데 흔적이 있어요. 또 시골에서 부직갱 있죠. 부직갱 갖다가 머리를 떼가지고 그냥 양쪽 머리에 지금 구멍이 나 있습니다. 개가 와서 핥아먹는 그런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짜고 죽으라. 하루 눈만 뜨면 빨리 죽으라고 얼마나 욕을 많이 먹었던지 먹이는 것도 주, 주지도 않고 나가 죽으라고 어떤 때는 공동의제 갖다 버릴 때가 있었고 어떤 때는 또 그 사람 죽으면 메고 나가는 그 상효를 두는 창고에 갖다 버린 데가 있었어요. 귀신이 잡아가라고. 자, 귀신이 잡아가라고. 그러다가 저는 그렇게 버려진 존재인데 그때마다 농부들의 손에 의해서 저는 참 밥으로도 먹고 살 수가 있었어요. 얼마 동안 그 집에 있는 동안에 저는 지옥을 체험했어요. 지옥을. 너무나 견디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저는 육이오 이제 나고서 일사후퇴 하라는 정, 정부의 명령을 받았을 때 저는 죽음이 제 앞에 다가온 거예요. 선태는 데려갈 수도 없고 저 찬장 속에 빨래하다 남은 양잿물 밥에서 먹여서 다 죽여서 파묻어 버리고 피난 가자. 저는 그 음성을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그때 죽음이 제 앞에 왔을 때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가서 제가 이 년 동안 교회 다닌 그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더라도 하나님의 기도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는 그 매운 말씀이 막 생각나서 저는 하나님을 향해서 저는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셔서. 그때 우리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선태야 일어나 가라. 나는 널 도와주겠다. 세네 번의 주의 음성을 듣고 저는 도망을 나가서 거지 생활을 이 년 반을 했어요. 거지 생활. 전 밑바닥에 거지예요. 제 생활은, 전 직업이 저 생활이 거지예요. 거지. 그래서 제가 장타도 잘할 수 있고 제가 말이죠, 뭐 어떤 거지 왕초도 했어요. 그런데 거지 생활하다가 저는 이제 남의 집에 그 나무 창고가 잤는데 옷이 올랐어요. 온나무가 너무 올고 그런데 옷이 올라가지고 그냥 온 몸이 그냥 옷을 뒤집어 써가지고 어 그냥 그냥 두니까 진물이 줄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아, 참. 근데 이게 지금 같으면 말이죠, 그 마이싱 페이싱 몇 대 맞으면 깨끗하게 날 몸을 갖다 그렇게 못하니까 그냥 거의 다 죽어가고 입이 막 돌아가고 그냥 뭐 하여튼 뭐 그야말로 만신창이가 된 거예요. 그때 저는 나무 밑에 앉아가서 이제 죽기를 기다렸습니다. 뭐 죽음이 제 앞에 온 거예요. 다리가 꼬부라지고 하여튼 말이죠, 뭐 붓고 하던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때 그때 나무 밑에 앉아서 저는 울고 죽음을 기다렸는데 신앙 좋은 어떤 할머니가 지나가시다가 저를 보시고, 야, 너 이거 옷 올랐구나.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위험하구나. 너 이름 뭐냐? 이름을 가르쳐 드렸어요. 손 내밀어라. 손을 내밀었더니 할머니가 손을 꽉 잡고 여기다가 그냥 말이야 손을 얹고 하나님 선태를 살려주시옵소서, 선태를 치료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러나서 얘야, 세상 사람들은 너를 버렸을지라도 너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낙심하지 말아라. 예수님의 팔을 꼭 붙들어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그 할머님의 뜨뜻한 기도, 뜨뜻한 따뜻한 그 손길, 그 따뜻한 음성, 용기가 생겼습니다. 힘이 생겼습니다. 살 그런 말이죠. 활력소를 얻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런 생각 생각하고 있는데 얼마 후에 할머니가 다시 오셨어요. 내가 집에 가서 기도해 보니까 너를 우리 가정에 보낸 예수님의 천사인가 보다. 우리 집에 가자. 이 더러운 거지 냄새나는 걸 그 할머니가 집으로 저를 데려가서 말이야 거지 옷을 벗어벗기고 닭을 잡아서 닭물로 목욕을 시키고 닭을 먹이시고 기도를 하시면서 이런데 나는 그냥 이거 고름을 그냥 입으로 빨아내시면서 주여 이 선태를 낫게, 선태를 고쳐주시고 선태를 치료해 주셔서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그래 할머니가 뜨겁게 기도하니까요, 그렇게 진물이 줄줄줄 땀처럼 흐르던 진물이 깨끗하게 치유함을 받았어요. 다 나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살아가면서 어떤 실패가 있습니까? 어떤 좌절이 있습니까? 어떤 병이 있습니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살아계신 주님의 그 오른팔을 꽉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그럴 때 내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하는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낫고 나니까 할머니 하신 말씀이, 얘야 나는 돈은 없구나. 그러나 너하고는 약속하마. 내가 이 땅에 산 날까지 너를 위해서 꼭 내가 기도할 테니까 너는 자라서 꼭 다른 거지 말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라. 무릎에 앉혀놓고 간절히 기도하고 할머니가 할머니하고 헤어졌어요. 아마 지금도 천국 가서 저를 위해 기도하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거지 생활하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할머님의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보답할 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밖에 없다. 깡통을 들었지만 저는 교회 나가서 주일마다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새 돈을 골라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고 교회 생활을 했어요. 거지 생활을.
그리고는 이제 거지 생활하는데 이 거지 사회도 무서워요. 뭐 하여튼 말이에요. 뭐 왕초, 뭐 대초, 뭐, 뭐 아주 그냥 그 뭐 저희끼리 막 싸우고 막 칼로 막 찌르고 그런 아주 살벌한 게 거지 사회예요. 내가 살 길이 무엇인가, 저들을 섬겨야 되겠다. 가지고 저 밥 얻어가지고 거지 사회에 가서 같이 밥도 나눠 먹고, 그리고 또 이제 돈 얻으면은 그들에게 빵도 사주고 과자 사주고 사탕 사주고 그들을 섬겼어요. 제가 거지 섬기니까 거지 사회에서 왕초가 돼가지고 말이죠, 저를 잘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지를 얻어먹고 모여 앉아가지고 말이죠, 어릴 때 배운 찬송가다 예수 사랑하시면 또 주의 신을 팔에 안기세요. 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도 얘기해주고 거지 사회에서 왕초, 왕초, 왕초로 살았어요. 그때 제가 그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을 어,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을 주려 함이라. 그때 이제 섬김의 사랑을 배워가지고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이 축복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받으려면은 섬겨야 되겠다. 자, 그때 제가 섬김의 신학, 섬김의 생활을 무엇인가를 배우고 지금도 섬겨요. 지금도 실로암안과병원에 백오십여 명의 직원들이 있지만 저는 제일 막내라 해가지고 저는 식당 아줌마들 섬기고 그리고 간호사를 섬기고 경비를 섬기고 섬겨요. 제일 꼬레비라. 복지관도 마찬가지로 섬기고 섬기고 그리고 또 어린이들 말이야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섬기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거야. 축복해가지고 저는 말이죠. 그래가지고 섬기니까 이 지구상에서 말이죠, 눈 감은 사람이 말이죠, 어떻게 안과병 원장이 되겠어요. 역사적 처음이에요. 기네스북에 올라갈 일이에요, 여러분들이요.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저에게 버림받고 공동묘지에 버려진 존재가 말이죠, 하나님의 종이 되고 또 뿐만 아니라 말이야 하나님 교수까지 하게 하시고 세계 박사를 주시고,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렇게 실천하고 어 말이야 세상을 향해서 빛을 주고 세상 사람들에게 하늘의 희망을 주고 선교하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신 거예요. 저를 이렇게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축복과 사랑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믿음으로 실천할 때, 섬김을 살을 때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을 함께 하셔서 영혼의 축복, 마음의 축복, 물질의 축복, 형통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순서가 앞에 놓여서 제가 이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오늘 야고보는 말이에요, 본문 어, 십칠 절에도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는 어, 여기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예로 든 거예요. 아브라함은 백 세가 넘은, 넘어서 난 이삭을 바치라 할 때 그는 무조건 하고 어, 실천에 옮겼기 때문에, 옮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사랑해서 그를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고 그가 축복하면 축복을 받는 위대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 되고 그리고 축복의 사람이 되었다. 예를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희생 라합을 예를 듭니다. 희생 라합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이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는 그 진리를 가진 그 기생 라합. 기생 라합은 그 정탐꾼을 그걸 숨겨줌으로써 그래서 기생 라합은 아 그런 참 놀라운 축복을 받아서 받아가지고 어, 그는 어, 비록 어, 신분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그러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했기 때문에 메시아의 족보에 오를 수 있는 최초의 이방 여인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행함으로써 여러분, 여러분들, 여러분도 그야말로 하나님이 축복하고 하나님 인정해서 여러분들 고넬료가 그런 열심히 기도하고 구제를 맞이한 것 했을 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의 가정, 그의 삶에 놀라운 축복을 주고 성령의 기로든 인물이 된 것 같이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 그저 있는 그 자리에서 내 형편에 맞게 여러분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알아도 이런 세상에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그야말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섬겨서 하나님이 축복하고 하나님 인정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우리 큰은혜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이 자리에 찾아오셔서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얹고 안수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축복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감사로 충만하게 하시고 형통에 충만 충만하게 하도록 은혜와 축복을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어려운 시기에 코로나를 이기고 승리 있게 하시고 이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목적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목사님의 기도에 응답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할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